없다. 없다.
있어.
없다.
있어.
야옹이 읽어주세요.
네. 안 돼.
야옹이도 책이 궁금하대.
응, 그래. 이거 뭐야? 케첩.
케찹. <laughs> 야옹이한테 또 뭐 읽어주려고?
이거. 이거야.
응, 그거 읽어줄 거야, 야옹이?
야, 이거 뭐야? 야, 야.
귀여워.
엄마, 형,
오이도 빠졌어. 어, 오이도.
운동 빠졌어.
어, 풍덩 빠졌어. 그리로 가면? 그리로 가면 어떡해?
이거 분단.
그, 어, 그리로 가면 풍덩 빠지는데.
오, 오, 고쳤다.
어떡하지? 뭐가 커졌어? 뭐가 커졌어?
아니, 아니야.
아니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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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예요? 멍청해요.
빨간불이에요? 멈춰야 돼요.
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음, 천천히 건너요.
마양불,
음, 그 다음에 무슨 불이지?
음, 응, 아, 그런게요.
오잉?
네?
자동차들이 깡충깡충?
아니,
그러면?
이게 주세요.
아, 물구나무, 아, 일어서세요? 물구나무 섰네?
그럼 점프해요.
어, 이번엔 파란불 점프도 해요? 물속에 빠졌어.
엄청 좋다?
나는 뭘까?
나눠 먹을까?
그래서 새들이 먹었는데요.
음, 새들이 나눠 먹는데요.
음.
음.
그런데 엄마 새들이 아기 새들이 반대도 해줬어요.
엄마 새들이랑 아가 새들도 같이 왔어요? 와, 다 같이 왔네.
음.
얼마나 많은 새가 왔지?
또 나왔어요. 그런데 많이 으이 너무 먹었어요. 으이 맛있다고 했어요.
아, 새들이 맛있다고 했어요.
없어졌어.
하나 없어졌어? 그럼 몇 마리야? 하나, 둘, 셋, 세 줘. 여기 마지막 오리.
양이, 양이 설태.
응. 고양이 몇, 양, 양이 몇 마리? 하나,
이거.
하나.
응, 둘, 셋, 넷, 아니.
아, 저기 봐. 저기 봐.
사, 하, 한, 잡아.
새야. 새.
조용히 잡아.
쉿, 쉿, 쉿. 까치발로 살금살금. 살금살금 천천히. 쉿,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안, 안녕, 개야?
안녕, 새야? 아니야. 쉿, 조용히 해.
응?
하나, 둘, 셋.
둘, 셋.
아이쿠! 어? 잡았어?
안녕하세요.
못 잡았네. 저기 봐. 어딨어, 유준아?
여기.
어, 저 위에 있어. 안녕, 짹짹아. 쉿, 쉿, 쉿. 조용히 해. 슬금슬금 올라가. 슬금슬금 조심조심. 하나, 둘, 셋. <laughs> 아이쿠! 잡았어? 또?
나왔다.
못 잡. 이야기들이 으, 길을 잃어버렸어요. 괜찮아. 같이 가면 돼.
이 버섯은 전부 독버섯이야.
맞아.
먹으면 안 돼.
응, 그래.
헉. 아빠, 병아리들이 길을 잃어버렸나 봐요. 저런 저런. 아저씨가 데려다 주마. 가기 전에 이 속에 뭐가 들었는지 볼까? 뭐가 들어있지?
음, 물고기가.
헉, 물고기들이 있다. 우와, 물고기도 있고 게도 있다. 생선도 잡았어. 여기 미꾸라지도 있네. 아빠, 엄마, 저기 보인다. 아빠, 엄마 어디 있어?
여기.
어,
여기는, 여기는 김밥 튀게.
안 돼. 응. 응, 김밥 준다고?
응.
안녕. 그럼 김밥도 먹고 주먹밥도 먹고 다음에 또 놀자.
응, 그래. 주먹밥.
여기 있네, 주먹밥. 응.
아니.
응.
너땀 가지고 가.
눈사람 같이 생겼어? 어, 눈사람 가지고 가. 자, 얘들아, 침낭 안에 들어가서 잘 자라.
여기도 있어. 내가 이거 짜다 초콜 딸 거야, 이걸.
이거 딸 거야?
응.
이거 먹어도 되는 버섯이야?
아니.
아, 먹어도 된, 먹는 버섯 아니야?
응.
음, 독버섯이랬지. 빨간 버섯.
이건, 이건, 이거 먹어도 어떤 아니야.
먹어도 되는 버섯이야?
이거는 먹어도 아니야.
응.
이거는 벌써 뭐지? 맛, 아니, 맞아.
응. <laughs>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아, 엄마, 엄마가 먹으면 안 돼.
뿅.
같이 갈 거야.
음. 삐약삐약 엄마 아직 멀었어요? 거의 다 됐단다. 지글지글 보글보글.
그래, 감자 찌고,
아, 감자 찌고 있는 거야?
감자 찌고요 가고, 누가 한번 톡 치고, 이걸 마마 먹고, 이거만 해.
응. 음, 감자 찌고 이거랑 챙겨서 가자고?
응.
음.
그.
거의 다 됐대요, 아빠.
엄마 가이다 탔어요.
음, 다 왔다. 숲속 놀이동산. 삐약삐약 삐약삐약. 도착했어요. 뭐부터 타지?
저거 부탁 탔다.
어, 저거부터 타자.
아니, 이거 부탁 탈까?
아, 이거부터, 이거부터 탈까? 야!
어떻게 타? 난 물, 네.
음, 어떻게 타, 어떻게 타지?
어떻게 타? 응?
빙글빙글 돌아가는 버섯이야. 빙글빙글 빙글빙글.
어떻게 비행, 빙글빙글 돌아가?
어떻게 빙글빙글 돌아가?
응.
이 판이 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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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돌아간대.
응.
와, 눈이 빙빙 도는 것 같아.
와, 개굴개굴 보트도 타자. 개굴개굴 분수도 타고 이렇게 쏴, 아, 시원해. 이렇게 첨벙첨벙도 하고 물고기랑 인사도 하네. 안녕, 물고기야. 나도 물고기처럼 수영할 수 있어. 여기 물고기도 인사하네. 안녕, 삐약아. 어서와. 여기는 개구리도 노래 불러주네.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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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laughs> 개굴 개굴.
아니야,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부르는 게 아니야? 자, 두더지 미로를 타고 가요. 디디디디디디. 어? 막혔다! 다시 돌아가야겠네. 디디디디디디디디.
어.
어? 구덩이잖아! 어떻게 가야? 디디디디디디디디. 뛰어가자, 뛰어가자. 에? 또 구덩이잖아! 디디디디디디디디디. 엥? 또 구덩이야! 디디디디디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어? 나가는 곳이다.
네.
찾았다. 자, 어, 나갔더니 광장엔 기구가 있네. 우와, 정말 높다, 높아. 얘들아, 저기 아빠가 있어. 아빠가 어딨지? 삐약이 눈 되게 좋네. 아빠 어딨지? 아빠가 인사하고 있어. 얘들아, 어, 거기 있네. 아빠가 엄청 조그매졌다.
이제는 커졌다.
어, 이젠 커졌어. 삐약삐약 아빠 우리 봤어요? 아, 배고파. 잘 먹겠습니다. 오물오물 삐약삐약. 잘 먹었습니다. 자, 다시 놀자. 계단도 총총총총총총 올라가고, 사다리도 톡톡톡톡톡 올라가고, 미끄럼틀도 타고, 그네도 타고, 줄다리기도 하고. 와, 이거는 배 같아. 많은 친구들이 놀고 있네. 자, 이번엔 긴 미끄럼틀 타고 내려가자. 슈! 야호!
음,
오잉? 아빠가 있네. 삐약삐약. 아빠가 만났어요. 우리 아가 하루 종일 잘 놀았구나.
같이 놀자.
<laughs> 재밌게 놀았니? 정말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와요. 숲속 놀이동산. 다음에 또 와요. 삐약이들 안녕.